네, 안녕하십니까, 홍주식입니다. 자, 삼성전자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성전자가 드디어 신고가를 또 갱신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또 삼성전자의 향후 분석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성전자가 지난번 제가 이렇게 빨간 줄을 딱딱 거놓고 있어요. 요 줄이 항상 지지 저항선이고 이 선을 넘은 다음에는 네, 그 선을 안 깨면은 추가적인 상승이 나온다. 그러고 있어요. 다음번 반등짜리는 어디까지입니까? 요 빨간 선 또 거의 있네요. 이거는 제가 옛날부터 거놓고 있는 선이에요. 근데 정말 기가 막히게 맞죠? 칠만 오천육백 원입니다. 칠만 오천육백 원. 자, 삼성전자가 항상 이렇게 항상 신고가를 내잖아요. 반드시 오르잖아요. 그러면은 한번 조정은 보여요. 그래서 조정을 쭉 보이고 나서 항상 그리고 나서 다시 오르면서 전고점을 돌파를 합니다. 이 패턴을 아셔야 돼요. 삼성전자는 오른 다음에 딱 신고가를 냈잖아요. 그러면은 반드시 빠져요. 반드시 빠져가지고, 근데 빠진 데 막 이렇게 떨어진다는 이런 소리가 아니고 옛날, 옛날 작년 이천이십이 년도 삼성전자 생각하면 안 돼요. 이천이십이 년도는 일 년 내내 떨어진 거고 이천이십일 년도도 거의 하반기부터는 내내 떨어졌고, 근데 이제 삼성전자는 그런 오만 원 가격 이런 거 안 옵니다. 예, 오라 그래도 안 와요. 어. 그러니까 항상 악재가 나오고 안 좋은 얘기가 나오고 주가가 떨어졌을 때 항상 매수의 찬스예요. 삼성전자가 언제부터 올라갔습니까? 사상 최악의 실적, 최악의 실적을 발표했을 때 실적이 구십 퍼센트가 떨어졌대요. 이게 말이야. 뭐 삼성전자가 어떻게 구십, 실적이 구십 퍼센트나 떨어지지? 말이 되나? 그런데 딱 그 기사 나고 그 다음날부터 올라가기 시작해가지고 그 다음부터 육만 원, 칠만 원 지금 계속 올라가는 거예요. 그리고 좋다 좋다 그래봐요. 구만 원 가면은 그 다음부터 쫙 떨어지지. 예. 슈퍼 사이클 온다 그랬을 때가 구만, 구만 원 넘어갈 때, 이때 각종 장밋빛 전망. 그러니까 정말 주식시장에서 얘기하는 모든 격언 있잖아요. 격언, 명언, 어, 이런 거는요, 다른 종목에는 잘 안 통해요. 근데 딱 삼성전자한테는 기가 막히게 맞습니다. 왜냐? 제가 삼성전자를 다른 뉴스를 잘 안 봅니다. 안 믿어요. 오로지 차트예요. 그런데 지난 삼 년 동안 삼성전자 타, 차트로만 설명하면서 물론 뉴스도 정말 일반인보다 훨씬 더 많이 봅니다. 그렇게 볼 수 있는 자료도 너무 많고요. 그런데 그냥 참고적입니다. 좋다 좋다 해가지고 올라간 적이 단 한 번도 없어요.
그 오로지 차트. 왜냐? 수급에 의해서 움직이거든. 그럼 수급은 뭐냐? 외국인이에요. 그럼 외국인은 뭘 보냐? 다시 차트를 봅니다. 자, 그래서 요렇게 움직여요. 자, 봐봐요. 이제 신고가를 내요. 그러면 그 다음부터 주가가 떨어져요. 항상 떨어졌다가 다시 오를 때는 그 고점을 돌파를 합니다. 그죠? 그러면 여기도 신고가, 그 다음에 여기도 신고가, 그 다음에 신고가 냈으니까 어떻게 더 주가가 떨어지죠. 떨어지고 나서 다시 또 그 신고가를 돌파를 하면서 또 신고가를 내요. 그리고 나서 주가는 또 조정을 받죠. 이게 조정, 조정을 받아야, 받아야 또 올라가는데, 자, 떨어질 때 어디까지 떨어지냐? 여기가 일 번 저점, 이 번 저점, 삼 번 저점, 사 번 저점. 근데 저점이 어떻게 해요? 점점, 점점, 점점 올라가죠. 고점도 고점 갱신, 고점 갱신. 그 다음에 여기서 또 고점을 쫙 하고선 랠리가 나오면서 갱신을 했어요. 자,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주가가 조정을 보이죠. 그런데 이제는 옛날처럼 이렇게 많이 떨어졌다가 올라가는 게 아니라 많이 떨어지는 것은 가격 조정이라 그래요. 그런데 지금부터는 기간 조정을 보이고선 올라갑니다. 많이 떨어지질 않아요. 잘 봐요. 이제 지난번에 육만 육천 원 요거 설명드릴 때 굉장히 중요하다고 설명드렸는데 여기서 지금 정확하게 쌍바닥이 나옵니다. 이렇게 원바닥, 투바닥, 쌍바닥 나오고 쌍바닥 나왔으니까 이제 고점 돌파하는데 갭으로 돌파할 거예요 라고 제가 설명을 드렸어요. 그때. 그죠? 그러니까 정말 갭을 띄어서 이렇게 뿅 띄어가지고 올라간 다음에 주가가 그 목표치 요 빨간 선을 미리 미리 쳐놓은 거예요. 두 달 전부터 쳐놓고 있는 거예요. 딱 찍잖아요. 네, 찍었으니까 주춤합니다. 삼 일 동안 주춤하고선 올라갔어. 자, 신고가 냈습니다. 그러면서 최근에 제가 영상에서 칠만 이천칠백 원이 굉장히 중요한 가격이고 칠만 이천칠백 원을 돌파하기 위해서는 조정을 보여야 된다. 똑같이 쌍바닥 모양을 그리면서 올라가는데 요 쌍바닥을 그릴 때 요걸 뭐라 그런다면은 기간 조정이라 그랬어요. 그러면 기간 조정을 보일 때에 누가 들어와야 돼요? 외국인이 들어와야 돼요. 그거를 딱 봅니다. 외국인이 그 쌍바닥을 만드는 기간이 몇 달 동안이에요. 유월 달 한 달 내내였어요. 그죠? 그러면은 봐봐요. 유월 일일 날이 이날입니다. 유월 일일 날. 자, 오늘이 유월 이십구일이죠. 이때까지 딱 한 달 동안 이거 들어온 거 보세요. 외국인이 거의 빨간, 파란색이 별로 없어요. 가끔 하나 두 개씩 있고요. 그 다음부터는 다 들어왔어요. 쫙 들어오는데 특히 최근 들어가지고 유월 일주일, 이 주 사이에 이백만 주, 사백만 주, 삼백만 주, 이백만 주, 팔십만 주, 그 다음에 이백만 주. 오늘도 이백만 주가 넘게, 넘게 들어오면서 위에서도 칠만 이천 원대에서도 계속해서 외국인들이 매수를 합니다. 왜 이렇게 매수를 할까요? 주가를 방어하기 위해서 아니에요. 추가적인 상승을 보니까 매수를 한 겁니다. 이만큼을, 이만큼이 잔뜩 매수 시켜 놓은 거예요. 주가 떨어질까 봐. 안 떨어지고선 버티면서 다 모아놓고선 쫙 하고서 오늘 신고가를 냈는데 신고가를 내놓고 바로 양봉으로 뻗지를 못하고 이렇게 음봉으로 내려온 이유는 뭐다? 바로 지수 때문입니다. 요게 코스피 지수입니다. 요 코스피 지수는요, 삼성전자의 영향을 너무 많이 받습니다. 그런데 삼성전자는 전고점을 돌파해서 이렇게 올라갔죠. 근데 코스피 지수는요, 못 올라가고 이렇게 쭉 내렸어요. 지난번에도 사월 달에도 올랐다가 오월 달에 쫙 내렸다가 다시 올랐다가 또 쭉 내렸다가 내렸으니까 어딘가를 지지를 받고 또 올라가야겠죠. 그래서 이 코스피 지수가 전고점을 돌파 못하고 올릴래다가 떨어지고 올릴래다 떨어지고 올릴래다 떨어지고 하고 있으니까 삼성전자도 예, 빨리빨리 못 가고, 삼성전자를 빨리 못 올리는 이유가 뭐냐면 삼성전자를 빨리 올리잖아요. 예, 그냥 이 외국인이 지네 사는 대로 그냥 쭉쭉쭉 이렇게 올리잖아. 그러면은 코스피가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시가총액의 절대적인 비중을 삼성전자가 지금 갖고 있는데 이게 삼성전자가 올라가면은 지수도 올라갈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면은 안 되거든. 예. 지수가 올라가 가지고선 다른 종목들도 다 같이 올라가게 되면은 외국인이 원하는 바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코스피 지수는 천천히 올라가야 되고 삼천 포인트를 다시 가긴 갈 텐데 어떻게 해요? 이천칠, 이천육백오십까지 왔으니까 좀 내려야 돼요. 내렸다가 또 올라가고, 올라갈 때도 항상 얘도 마찬가지예요. 똑같죠? 요 전고점을 돌파해, 전고점을 돌파해. 요번에 내렸다가 올라가면 전고점을 돌파해서 이천육백오십 포인트를 넘겠죠. 그러면은 삼성전자는 코스피를 이제 끌어올리기 위해서는 삼성전자가 올라갈 수 있는 확률이 높겠죠. 그런데 빨리빨리는 못 가고 천천히 갈 수밖에 없는 이유가 바로 코스피 지수를 빨리 올릴 수가 없기 때문에. 예. 왜? 외국인이 그렇게 만들고 있으니까. 예. 그렇지만은 올라가긴 올라간다. 왜냐? 외국인들이 지네들이 산 게 많으니까. 예. 지가 산, 산 물량이 워낙 많이 사놨으니까 어떻게 해요? 끌어올려 가지고 수익권에서 팔아 먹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럴라 그러면은 주가를 예전처럼 육만 원대로 떨어지거나 그러지는 않다. 칠만 원을 계속해서 쌍바닥으로 이어주는 요렇게 모습이 아주 멋지게 예, 삼성전자가 나와주면서 최근에 아주 멋진 쌍바닥 이후에 전고점 돌파하는 신고가를 갱신을 했고, 그렇지만 신고가 이후에 살짝 눌림이 나올 수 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신고가를 내고 눌림이 나오고 다시 그 신고가를 돌파했을 때는 다음 자리가 어디라고요? 칠만 오천육백 원이다. 딱 적어놨어요. 예, 여기까지 한번 멋진 반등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삼성전자가 앞으로 더 올라갈 수 있다는 모습이 예, 저 지표상에 나옵니다. 자, 보세요. 여기 봐봐요. 뭐가 있는가. 여기 보시면 삼성전자가 올라갈 때 누군가의 지지를 받으면은 계속 올라갔죠. 걔가 누구예요? 중심선이에요. 그래서 요 중심선을 계속 이렇게 계단식으로 올라가고 있어요. 중심선이. 그런데 최근에 중심선이 다시 올라가기 시작을 했습니다. 요렇게 계단식으로 가죠. 그럼 우상향 하는 거예요. 계단식으로 가면. 가다가 오늘 딱 봐봐요. 이거 봐요. 상승으로 위로 꺾였잖아요. 이렇게 가다 이렇게 딱 이렇게 꺾였잖아요. 그죠? 요게 나타내는 뜻이 뭐냐면 강력한 상승 추세다. 그렇지 않아도 수평이면 상승 추세를 유지하고 있는 건데 요게 위로 꺾이면서 더 강력한 상승 추세가 됐다. 요 뜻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삼성전자의 또 한번 반등을 기대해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조정이 나온다 하더라도 삼성전자가 막 떨어지려는 조정이 아니라 과거 차트를 지금 말씀을 드렸잖아요. 신고가를 넘으면 조정이 나온다고. 그렇지만 조정 나오고 나서 올라가고 또 조정 나오고 나서 또 올라가고 조정이 나온다 할지라도 이때 요 중심선만 우상향을 하고선 수평으로만 버텨주면은 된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최소한 지금 야 얘가 지금 강세구나 더 올라가겠구나 이런 것을 차트를 봐도 잘 모르시는 초보자들은 제가 요 중심선을 꼭 깔아가지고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요 중심선 설정이요. 피씨 버전은 여러분들 노트북 같은 데도 넣어서 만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모바일 버전도 있어요. 요거는 스마트폰 앱에도 깔아가지고 설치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요걸 어디서 다운을 받느냐? 유튜브에 다운받는 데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께 카톡으로 요 자료를 직접 한 분 한 분께 보내드립니다. 요 아래 연락처 있죠? 요쪽에다가 중심선이라고만 딱 써가지고선 보내주시는 분들께 제가 열심히 한 분 한 분께 보내드립니다. 특히 초보자 여러분, 이거 아는 초보자도 있겠지만은 모르는 고수들도 많아요. 그런데 어떻게 해요? 초보자도 언제까지 초보자겠습니까? 중심선 하나만 설정해도 내가 차트를 볼 수 있는 눈이 터지는데 일 분, 이 분만 딱 봐도 아, 쉽게 만들 수 있겠구나 할 수 있습니다. 아주 제가 자세하게 적어놨으니까 요것은 꼭 여러분들도 설정해서 차트에 넣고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삼성전자 상승 추세, 그 추세가 지금 조정이 나올 때에 누굴 봐야 된다고요? 외국인. 요렇게 조정이 나올 때에 조정이 지금 올랐다가 조금 내릴 수 있어요. 하지만 요때도 요것을 항상 봅니다. 외국인이 들어왔는지 안 들어왔는지. 요렇게 외국인이 오늘 보니까 이백만 주가 들어왔는데 조정이 나온다 하더라도 계속해서 외국인의 수, 수급이 지속적으로 들어온다. 들어오는 게 나가는 것보다 훨씬 더 많다. 그렇다면은 전고점 돌파할 가능성이 굉장히 점점 높아지는구나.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셨죠? 자, 그렇게 해서 삼성전자의 멋진 반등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역시 어려운 장에 매매하시고 잘 버티시느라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